사랑하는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대할 터인데 이 말씀 가운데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우리들이 읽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도행전 5장 11절에서부터 16절이에요. 저하고 한 절씩 짤막하지만요 교독하는데, 이 본문은 배경이 아나니아 삽비라 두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고 난 이후의 이야기예요. 그 뒤에 반응인데 11절부터 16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시작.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예. 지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이후에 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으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오늘 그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는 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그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을 보기를 원한다는 거죠. 예, 놀라운 기적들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때는요. 특별히 지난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같은 거는 바로 뭡니까? 하나님 앞에 그 초대교회 그 아름답게 시작되는 그 첫 시작, 순수하고 깨끗하게 시작하는 교회에 거짓의 영이 들어온 거죠. 거짓말을 하게 되고 인간의 어떤 그 욕심들이 하나님이 그것을 그대로 용납하지 못하는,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본다면, 왜 요즘에는 이런 일들이 없을까? 예. 하나님의 기적이, 표적이, 어떤 이런 일들이 요즘에도 나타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약간의 바람이 있을 수 있어요. 답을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모른다. 왜 이런 일들이 요즘에는 있지 않은지 모른다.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이후에 꼭 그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그죠? 예. 교회 앞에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 꼭 그들 뿐일까요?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정직하게 내 모습을 내려놓으면 그렇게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죽어나가진 않거든요. 근데 이 당시에는 그랬다라는 거죠. 예. 교회 역사를 보면은 어떤 부흥의 시기들이 있습니다. 교회사를 보게 되면요. 근데 그 부흥의 시기 때마다 이런 기적들이 나타났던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어떤 성령님의 강한 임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회개, 자복, 통회하는 일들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어떤 기적들, 표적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뭐 사람들이 쓰러지기도 하고, 여러 표적들이 있지만 꼭 똑같이 이렇게 기적들이 나타났던 것만은 아니에요. 또 하나 우리가 그동안의 사도행전을 통해서 본 것은 뭡니까? 성전 미문에 있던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운 이후에, 물론 베드로가 한 건 아니죠. 사람들은 베드로, 요한을 이렇게 신격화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베드로가 나는 아니라는 거죠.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니? 우리가 한 게 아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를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했다. 우리가 한 게 아니라 우리는 다만 이 일에 그저 쓰임받는 도구요, 하나님의 그저 이 통로에 불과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본다면 아까 처음 제가 질문했던 거요. 왜 이런 기적들이 우리에겐 있지 않을까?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베드로와 요한 자기들이 했던 게 아니라는 것을 종합해 보면 뭐예요? 오직 이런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온다. 이런 일들을 일으킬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만약에 교회가 원할 때마다 교회 마음대로 기적을 행할 수만 있었다면 지금 이 시대의 교회의 모습은 상당히 달라졌을 거예요. 굉장히 독선적이고 권위적이었을 겁니다. 교회 앞에서 누가 감히 얘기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고 하나님의 능력에 속한 것이다. 믿으시면 아멘. 예. 또 하나 우리가 기적이나 표적 앞에서 이런 마음에 약간의 어떤 그런 아쉬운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뭐냐면 내가 그 당시에만 만약에 살아서 그런 일을 보고 듣기만 했어도, 내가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만 했어도 내가 잘 믿을 수 있었을 텐데, 예, 이런 마음 드는 거 있죠, 여러분요. 그죠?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거든요. 예. 근데 정말 그럴까요? 기적을 보면 잘 믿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으면 정말 우리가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예, 물론 그런 마음과 기대가 우리에게 다 있지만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그 예가 성경에 보면 그 누가복음 16장에 부자와 나사로 얘기가 나와요. 예, 근데 부자가 죽어서 음부에 갔어요. 굉장히 고통스러워해요. 예, 그때 그가 베드로에게 이런 얘기를 하죠. 손가락으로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나사로의 손가락으로 내 혀를 좀 서늘하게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다가 문득 누가 생각이 납니까? 아직 죽지 않은 세상에 있는 자기 형제들, 다섯 형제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탁을 하죠. 지금 전 나사로를 좀 우리 형제들에게 보내달라고. 그래서 저 사람들이 여기 오지 않게 해달라고. 죽은 나사로가 가서 얘기하면 그들이 믿을 거라고 얘기할 때 아브라함은 죄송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부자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저들에게는 성경이 있지 않니? 구약 성경이 있는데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가 살아서 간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권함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증거를 본다고 듣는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자와 같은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보면 잘 믿을 것 같고 내가 경험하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 예. 도마를 향해서 그랬죠. 주님이요. 어느 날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났고요. 부활 이후에요. 나타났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자들이 너무 좋아했죠. 은혜 가운데 정말 놀라운 기적을 체험합니다. 근데 그 자리에 마침 누가 없어요? 도마가 없었어요. 도마가 나중에 제자들에게 왔을 때 우리 주님 봤다고, 주님이 오셨다고. 그러니까 도마가 금방 하는 얘기가 뭐예요? 네가 손에 못자국 만져봤어? 네가 허리에 창자국 확인해봤어? 뭐 이런 얘기야. 나는 보기 전에 못 믿겠다. 그랬더니 주님이 얼마 뒤에 도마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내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라고, 허리에 창자국 만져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도마가 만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내 주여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과연 내 주님이시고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때 주님이 뭐예요? 뭐라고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네, 꼭 우리가 본 것 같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고 만지고 들을 때 더 잘 믿는 것은 아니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 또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요. 그 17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그랬어요. 자, 대제사장도 나오고 서기관도 나오고 사두개인도 나와요. 소위 말하면 당시에 종교 기득권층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 사람들은 믿었다 안 믿었다? 보고도 못 믿었다는 거예요. 예, 본 거면 잘 믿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보고 들었으면서도 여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뭐 보았다, 기적을 체험했다, 못했다를 가지고 불공평하다, 나는 뭐 재수가 없다, 나는 운때가 안 맞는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중요한 게 뭘까요? 중요한 게. 예, 요 말씀 드리려고 제가 지금 긴 얘기를 한 거예요. 중요한 게 뭐냐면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들었다. 들었다는 게 중요해요. 들었다는 게. 예. 자, 11절에 아까 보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했대요. 온 교회와 이 일을 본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성경은 듣는 사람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 자리에 있지 않고 들었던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 듣는 사람들이 두려워했다. 또 5장 5절을 보게 되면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자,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베드로의 말을 듣고 혼이 떠나 죽었습니다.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했다. 본 사람이 아니에요. 예, 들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저와 여러분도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우리가 직접 보진 않았지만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들었다. 인정하십니까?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네? 오늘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다? 대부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옛날 얘기로, 그냥 초대교회 때 성경에 있었던 그냥 한 사건 정도로 우린 지나가지 그것이 나와 상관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문제라는 거죠. 왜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왜 이런 기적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까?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듣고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비춰보기 위해서. 예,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모르는 사람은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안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우리의 지금 내 모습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내가 영향을 받고 있습니까? 예. 우리에게도 이런 거룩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성경은 오늘 말씀하기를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했다고 했는데 왜 우리에게는 이런 두려움이 없을까요? 왜 없을까요, 여러분? 성경은 단지 이런 기사와 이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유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고 공포에 질리게 하기 위해서 한 것이다? 그것만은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나오는 얘기지만 14절에 보니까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다고 얘기합니다. 그 일을 통해서 사람들은 믿고 주께로 나왔다. 결국 주님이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거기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두렵고 떨리지만 멈추지 아니하고 주께로 나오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케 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도해 보면 알지만요, 내 자신이 하나님의 복음 앞에서 죄인됨을 깨닫지 못하면, 다른 말로 바꾸면 내 스스로가 찔림이 있고 부끄럽고 두렵지 않으면 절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일로 이런 일을 준 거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금 이런 기사와 이적을 주신 이유가 단지 우리를 겁먹게 하고 공포에 휩싸이게 하기 위해서냐? 그건 아니에요. 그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은 1장 처음에 보게 되면 누가가 쓴 건데, 누가가 데오빌로라고 하는 자기 아는 사람 혹은 친구에게 쓴 편지예요. 그게 사도행전이에요. 그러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쓸 때 자기 친구를 공포에 휩싸이게 하기 위해서, 겁먹게 하기 위해서, 두렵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썼을까요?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쓴 이유는 그 당시에 있었던 초대교회 때 벌어졌던 일을 있는 그대로 그대로 그에게 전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 자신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해서 쓴 편지다. 믿으시면 아멘. 예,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고 표적을 주신 이유는 이것 가지고 우리 스스로가 뭐 두렵다, 우리 스스로가 무섭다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한 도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움 자체는, 예, 두려움 자체가, 그 두려움은 그 자체가 아닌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보게 한다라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자, 지금 제가 말이 조금 어려워졌는데 죄송합니다.
지금 아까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우리 다 알아요. 그죠? 하나님과 교회 앞에 정직하지 못했어요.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살짝 거짓말, 내 건 자기 돈 헌금하다가 지금 죽은 사람들 아닙니까? 자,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냥 그 즉석에서 죽었는데 우리는 그냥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들으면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 말씀을 들었고 아까 듣고 크게 두려워했다고 그랬죠, 사람들이 초대교회 때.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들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요. 그러면 나는 어떠냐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 자유할 수 있을까요? 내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정말 나는 깨끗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 말씀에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믿으시면 아멘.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사실을 내가 정말 믿고 들었으면 그때는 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왜? 죄인이니까요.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떳떳지 못하다면 나는 망했구나 라고 나가야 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인데 아무런 느낌이 없다는 거죠. 남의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건 들은 거예요? 못 들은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못 들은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매주일마다 교회를 와서 설교를 들으면서 성경 말씀을 보면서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듣지 못하면, 그냥 지나가는 떠드는 하나의 얘기로 연설로 들어버리면 거기에는 내 삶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사도행전에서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기록한 목적이 뭘까요? 우리로 하여금 그 사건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비춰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내가 어떻게 주님 앞으로 나와서 두 손 들고 나와서 예수를 믿게 되는지, 이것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기록한 목적이에요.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산에 갔는데 팻말이 하나 있습니다. 추락 위험. 자, 그리로 가면 추락한다는 거예요. 거기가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건 조심을 시키기 위한 하나의 경고지, 그거 자체가 우리를 무슨 뭐 겁먹게 하기 위한 도구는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이 환자를 만났습니다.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지금 빨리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의 위협이 있습니다. 생명을 잃을지도 모릅니다. 겁먹으라고 하는 얘기입니까 지금요? 환자를 지금 겁주기 위해서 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빨리 그 사람으로 하여금 수술에 임할 수 있도록, 빨리 그 사람을 병을 치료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뒤에는 선한 의도가 있다, 동기가 있다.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건들을 주신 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루속히 돌이키게 하기 위함인 줄로 믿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은 어떤 사람이야? 성도는 하나님이 이런 표적과 기적을 주시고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을 주실 때 그냥 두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을 통해서 믿음으로 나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 일을 만나도 내 삶 가운데 위기가 오고 두려움이 오고 공포가 임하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이 바로 믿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14절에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다. 예, 큰 무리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많다. 그 사실 때문에 믿고 나왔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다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주님께로 나와서 사는 길이 거기밖에 없으니까 주께로 나와서 예수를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기적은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전도지 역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많은 이런 기사와 이적은 저와 여러분을 돕기 위한 하나의 사인판들이다라고 보시면 딱 맞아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정직하게 내 삶을 보면 나라는 사람이 아나니아나 삽비라와 너무 흡사하지 않냐 이거지. 우리도 그들과 똑같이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도 정직하지 못하게 할 때가 많잖아요. 물질로부터 자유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죠? 예. 내 돈 같으면 그렇게 안 쓸 것도 하나님의 돈이, 교회 돈이라면 너무나도 쉽게 쓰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예. 돈 몇 푼 때문에 내 인격과 양심을 속이는 경우들이 왕왕 있지 않느냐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모습 아니냐는 말이지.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건을 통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내려놓고 돌아볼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 내 속에 있는, 내 내면에 있는 악을 대면해 본 적이 있으세요? 나라는 사람의 악을요? 예. 어쩌면 이렇게 얘기할지도 몰라요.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 갑자기 죽었어. 맞아. 근데 나는요. 어쩌면 나는 오랫동안 살고 편안히 죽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뭐예요? 반드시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거죠. 피할 수가 없어요. 성경 말씀에 민수기에 보게 되면 너희 죄가 정녕 너희를 찾아낼 줄을 알라. 죄는요 절대로 넘어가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가면. 예.
내 부끄러운 모습이 있는 그대로 나타날 것이다라는 거죠. 이렇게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런 기적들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성도는 주님께로 나와야 한다라는 거죠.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있었고 그 당시에 지금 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의 초대교회 주변에 많이 있었어요. 성경이 그렇게 얘기해요. 오늘 15절과 16절 아까 읽었는데 잠깐 보십시오. 15절 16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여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참 많은 사람들이 나온 거죠. 16절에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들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었다. 무슨 얘기예요? 놀라운 기적들이, 표적들이 사도들 통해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막 병든 자들을 메고 길거리에 나와서 그림자라도, 베드로 그림자라도 덮이면 좋겠다. 예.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병 나면 좋겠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쫓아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광한 그 요소 가운데는 미신적인 요소도 없다고 얘기 못하죠. 그죠? 많은 사람들이 아마 혹시나 행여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 쫓아다닌 사람들도 꽤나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에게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이 탁 터진 거예요. 예. 어떻게 돼요? 죽었다는 거예요. 어? 이건 아닌데? 혹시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슬그머니 꼬리를 감추고 떠나는 사람들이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고 초대교회 당시에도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 사람들은 뭐예요? 믿는 사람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에요? 꼭 우리가 이 사람들을 다 불신자라고 싸잡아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적어도 진짜 믿음은 아니라는 거죠. 예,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기적이 임할 때, 하나님의 복음이 떨어지는 곳에는 반드시 진짜와 가짜가 구별이 돼요. 참과 거짓이 구별이 돼요. 그게 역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때 믿고 나온 사람이 있는가 하면 떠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서 그 나머지가 누구예요? 그 나머지가 가짜 믿음이에요. 예. 그냥 사람들이 모이니까 그냥 군중심리에 휩싸여서 몰려들었던 사람들, 혹시나 행여나 하는 생각으로 병이나 고쳐볼까 하고 쫓아왔던 사람들은 결국 다 떠나버리고 말았다라는 거지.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 복음이 떨어지는 곳에는 반드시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한번 따라합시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나. 예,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예요. 믿고 교회로 나왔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믿고 목사에게 나왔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주께로 나왔다. 참 믿음의 사람은 주님을 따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바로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기적과 표적 앞에서 내 삶을 돌아보고 나의 부끄러움과 나의 부족함을 깨달은 사람은, 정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주님 앞으로 나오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오지 않았어요. 예, 주님은요, 죄인을 부르러 오셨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살 길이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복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숫자를 더하게 하신대요. 여러분, 교회의 부흥, 믿는 자의 숫자를 더하게 하는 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이건 오직 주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그냥 정리하면 이거예요. 이미 다 드렸지만 성령께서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는가, 우리를 크리스찬으로 만들어주시는가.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요, 성령께서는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혹은 이런 복음의 말씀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셔요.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각자 각자가 내 삶을 돌아볼 수 있다면 이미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셔야 해요. 남의 얘기가 아니라. 그리고 나서 내 심령 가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아나니아나 삽비라와 다르지 않아요. 그 사람들이 특별히 우리보다 나쁜 사람 아니에요. 우리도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다 거기서 거기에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는 생색내고 큰소리 치지만 뒤돌아서서는요, 예, 정말 1불짜리 하나를 부들부들 떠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것은 아끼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런 일들은 우리 교회에 너무 비일비재하게 많잖아요. 우리가 다 부끄러운 사람들 아닙니까? 집에서 같으면 그렇게 안 쓸 것 같은데 교회 주방 들어가 보면 왜 이렇게 물건이 많이 없어집니까? 여러분, 교회 주방에서 쉽게 여러분들은 필요할 때마다 물건을 가져가지만 리턴하는 일은 참 늦어요. 쉽게 잊어버려요. 내 집의 것 같으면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제가 그것을 탓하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면, 작은 면에서 우리가 자유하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와서 구원을 요청하는 사람, 하나님께 나와서 정말 도움을 요청하고 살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은혜로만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앙은 반드시 거룩한 두려움을 경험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는 우리가 표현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성령님 앞에서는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 인생인지, 얼마나 부족한 인생인지를 늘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시간이 좀 지났네요. 제가 기도하고 마칠게요. 오늘은요. <clears throat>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정말 주께로 믿는 자의 숫자를 더하게 하신 하나님, 그러나 그 이면에는 거룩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비춰보고 온전하지 못하고 부끄러운 내 모습 앞에 하나님 살 길을 열어주셨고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고 손 내밀어 주신 주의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의 말씀 앞에서, 복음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기 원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셔서 우리 찬송가 한 장 같이 드립시다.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참으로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자 각자를 주님의 말씀 앞에 비춰볼 수 있는 은혜 주셨습니다. 정직하게 주 앞에서 내 자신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셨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인생, 정말 하나님 앞에 부족하지 않은 인생, 타락하지 않은 인생이 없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음에도 하나님, 이것은 우리의 그저 하나의 이야기로만, 글로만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기 원하고, 정말 사는 길이 주께만 있음을 믿고 주 앞으로 나와 두 손 들고 나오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온전히 덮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주심을 감사하고 귀한 헌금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이 시간도 우리 속에서 탄식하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사랑하는 은혜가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